오늘 뉴스 더보기 시간에는 유스비전 미니스트리 대표이신 장용성 목사님과 함께 다음 세대 감소의 원인에 대해 살펴보고 또 기독교 캠프의 영향, 앞으로의 지향점 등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세대를 살려야 된다라는 얘기들 많이 합니다.
네.
예, 예.
그런데 다음 세대를 살릴 만한 프로그램도 존재하지도
음.
예.
않고 잠시 일, 이 년 하고
예.
음.
또 다음 파트로 가기 위한 그런 사역으로 생각하지 전문화된 사역자가 없는 거예요.
예.
아.
음.
어린이 전문 사역자가 없고 청소년, 청년 전문 사역자가 없는 거죠.
음.
헬조선하겠다. 더 이상 이 땅에 살 수가 없다라고 말을 해요. 교회마저도 복음을 상실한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데 그런 이들 가운데 복음이 능력이다. 예수만이 해답이다. 하나님의 능력이 있으면 우리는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사람들입니다.
다음 세대가 살아있는 교회, 다음 세대를 사랑하는 교회, 다음 세대와 함께하는 교회. 하나님의 약속과 믿음으로 보이지 않는 길을 걸어갔던 아브라함처럼 고통받는 내 백성을 이끌어내라는 하나님의 명령 따라 광야 사십 년 길을 걸었던 모세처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기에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던 예수님처럼 주님이 꿈꾸신 교회는 그 길을 걸어왔고 또 걸어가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이곳에서 십자가를 지는 게, 너희들이 이곳에서 고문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야. 하나님 나를 택하셨다면서요. 내 환경 왜 이래요? 예수님은 더 큰 고난을 당하셨어요. 예수님은 더 큰 고통을 당하셨어요. 얘들아, 나도 고난 되겠잖아. 나는 너희들을 위해서 십자가 졌잖아. 내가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너 때문에.
오 예수님 마음,
주님이 꿈꾸신 교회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입니다. 주님이 꿈꾸신 교회는 예수님이 주인 되신 교회입니다. 주님이 꿈꾸신 교회는 다음 세대를 지도자로 세우기 위하여 모든 세대가 사역하는 교회입니다. 이 오 대 비전을 이루기 위하여 주님이 꿈꾸신 교회는 유스비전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유스비전 미니스트리는 예배가 없는 땅에 예배를 세우며 그리스도의 제자를 일으키기 위해 국내외 유스비전 선교 캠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유스비전 선교 캠프는 영혼을 변화시키는 말씀이 있습니다.
교회를 오래 다닌다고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목사라고 장로라고 집사라고 교사라고 학생이라고 내가 모태신앙이라고 해서 천국 가는 게 아니라 예수를 믿어야 됩니다. 오늘도 주님은 여러분을 향하여서 깨어나라! 일어나라! 다시 서라! 우리 교사들이여, 사역자들이여, 한 영혼을 살리고자 하는 그 진실한 회개의 마음이 있느냐고. 회개하는 그날이 오면 무너진 다윗의 장막 예배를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열정적인 기쁨의 찬양이 있습니다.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기도가 있습니다. 유스비전 예배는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는 축제입니다. 아직도 복음을 듣지 못한 많은 영혼, 많은 민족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사랑을 가지고 가야 합니다. 한 손에는 복음을, 한 손엔 사랑을.